하자란 건축물이나 시설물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결함을 의미하며 이는 공사상의 잘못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하자는 건축물의 사용가치나 교환가치를 감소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보수 시 큰 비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 종류는 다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안전상 하자입니다. 안전상 하자는 건물의 주요 구조부인 내력벽, 기둥, 바닥, 보, 지붕틀 등에서 발생하는 균열, 침하 등으로 인해 구조적 안전에 위협을 초래하거나 위협할 우려가 있는 결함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구조체의 일부 또는 전부가 붕괴 위험이 있거나 균열 또는 침하로 인해 안전상 위험이 있는 경우입니다. 균열에 대해서는 별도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기능상 하자입니다. 기능상 하자는 각종 설비의 작동 불량, 전기기기의 작동 불량, 각종 창호 및 가구 등의 개폐 불량 등으로 인해 건축물의 기능적 사용에 지장을 초래하는 결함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수도꼭지, 샤워기, 계량기 등의 작동 불량, 배관의 막힘 또는 누수, 콘센트 및 전등의 작동 불량, 각종 도어 개폐 및 잠김 불량 등이 있습니다. 셋째, 미관상 하자입니다. 미관상 하자는 내장 및 외장재의 하자로 도장 변색, 각종 마감재 흠집 및 오염, 도배 및 장판의 얼룩과 들뜸, 타일 부착 불량 등으로 인해 건축물의 외관이나 내부 미관에 영향을 미치는 결함을 말합니다. 이러한 하자들은 건축물의 품질을 저하시키고 사용자에게 불편을 초래할 수 있으며 법적으로도 보수나 손해배상 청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